안녕하세요. 모베이스 오영이사입니다. 여러분 회사의 자산관리 시스템은 현장에서 모바일 기기로 확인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서버에 반영하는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으신가요? 오늘 이 동영상을 시청하시면 보안과 처리 속도가 동시에 보장되는 실시간 자산관리 시스템 구성 노하우 정보를 손에 넣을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회사에서는 이러한 처리 방법이 없거나 제대로 정비되어 있지 않은 것이 현실인 것 같습니다. 이로 인해 회사의 자산관리 업무 생산성 저하로 남몰래 소갈이하는 회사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실제로 S은행 등 많은 대형 기업들에서는 자산관리 생산성과 정확성을 지속적으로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그렇게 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내부 시스템이 보호되는 삼 단계 접속 방식 시스템, 서버 가용성이 높아지는 토큰 기반 인증 시스템, 대용량 데이터 처리에 적합한 하이브리드 앱 시스템의 활용 여부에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실시간 자산관리 시스템이 잘 구성되어 있으면 자산관리 업무에 어떤 효능이 있을까요? 먼저 삼 단계 접속 방식으로 시스템을 구성하면 내부 시스템이 외부망의 기기로부터 노출이 최소화되어 보안성이 향상되고 외부 침입이 발생하여도 신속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또한 모바일 기기에서 서버 접속 시 토큰 기반 인증 방식을 적용하면 서버에 사용자 정보가 없어 보안 취약점이 해소되고 서버 가용성이 향상됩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 앱 방식으로 구축이 되면 모바일 기기와 서버의 자원을 모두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 대용량 데이터 처리 시 프로그램 반응 속도가 매우 빨라져 자산관리 업무 처리 속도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이러한 회사 자산관리 실시간 처리 시스템 구성 노하우를 하나의 동영상에 담아 총무팀장님께 이천이십이 년 유월 칠일 다음 주 화요일까지 기간 한정 무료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청해 주시는 분께는 본 동영상 주제 관련 노하우 공유와 질의응답이 가능한 무료 온라인 세미나 참석 기회를 제공하며 재물조사 프로세스 노하우 정보 동영상을 칠 회에 걸쳐 연속해서 발송드릴 예정이오니 많은 신청 바랍니다. 보안과 처리 속도가 동시에 보장되는 실시간 자산관리 시스템 구성 노하우 정보를 손에 넣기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아래의 설명문에 있는 무료 동영상 신청서를 클릭하여 간단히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산관리 업무 효과를 빠르게 높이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동영상에서는 회사 자산금액 실시간 조회가 가능한 감가상각 관리에 대해 연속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올려드리는 동영상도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